하늘 김태수 목사님의 그 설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불임전 사건이 재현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.
아멘.
불임전 사건의 재현을 위해서 저희들이 통성으로 기도했습니다. 저희들의 기도가 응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역사 충만 인도 보호하심이 지금 머리를 숙여 기도드리는 머리 머리 위에와 각자가 섬기는 교회 위에와 이 나라 이 민족 전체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
감사합니다.
대단히 감사합니다.
제가 보니까 임원 되시는 분들이 몇 분 안 되시네.